아, 나방 진짜 거슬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여기 근처에 그 나무랑 숲 이런 게 많아가지고. 내가 이거 보여줄까요? 이거 캠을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요? 어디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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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예예. 예. 즐겁다. 나머지는 이사님이 짬 처리하겠지.
은톨하트 빅토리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본 코스는 룰렛 운동 코스 은톨교육생 위치로.
미치로! 누가 저거 밟아놨어? 더러워! 누가 밟은 거야? 짱이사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위치로! 아, 나 비키니 입어야 돼, 비키니! 비키니! 아,
은톨하트 멍토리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고개 다리 반대 방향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은톨포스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그러다 배때기 찢어진다.
아니 저거 쪼그려 굽히기가 뭔지 잘, 잠깐만 쪼그려 굽히기 한번 해볼게요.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아 그러면 별로 안 어렵네 쪼그려 굽히기는. 10개. PT8번 하고 나니까 이거는 그냥 껌인데? 정말 힘든 것들이 남았다. 이거 나눠서 해야 되잖아요, 그죠? 나눠서. 어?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아, 약간 무릎이 아픈데?
총 맞은 것처럼.
아, 쪼그려뜨기는 이어서 못할 것 같아.
은톨 하트 빅토리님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작다 은톨 교육생.
아, 맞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게 있었지?
저는 이제 갈게요, 여러분. 안녕.